여기 아빠는 외계인 있나요?
엄마는 외계인 있어요.
네, 아빠는 외계인 없어요.
아니, 그건 원래 없어. 달선 아이스크림 사세요.
어? 나! 자, 얘들아, 아이스크림을 맞춰보자고.
아, 일단 이거는 색깔을 보아하니 바닐라 같은데.
잠깐만. 이거 레몬일 수도 있겠어.
오, 레몬? 그러게.
아, 일단 하얀색과 노란색.
아, 일단 선달아 목소리부터 좀 바꿔.
아, 맞다. 미안 미안. 자, 일단은 레몬, 바닐라, 그리고 치즈도 있잖아. 오, 치즈? 오, 잠깐만. 치즈라면 뭐가 있을까?
어? 치즈? 베스킨라빈스 치즈는 역시 미국 치즈케이크지.
뉴욕 치즈케이크잖아.
맞아, 뉴욕 치즈케이크야.
에? 그런가?
아니, 아까부터 좀 이상해요. 아빠는 외계인, 미국 치즈케이크. 왜 이렇게 다 틀리는 거야?
아, 헷갈렸어.
자, 일단 이건 뉴욕 치즈케이크 아니면은 바닐라 아니면은 레몬. 얘들아, 여기 정답 있어. 자, 뉴욕 치즈케이크. 뉴욕 뭐지? 오타신가? 자, 일단 정답이었고.
아이, 선달아 목소리 좀 바꾸라니까.
아, 미안 미안. 자, 얘들아, 일단은 검은색이랑 하얀색.
에, 검은색, 하얀색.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사라져, 뭐야 이거?
아이, 선다리가 너무 무거워서 무너져 내린다.
아니야.
오, 저거 사라지나 보네.
에이, 사라지는 거야. 아! 자, 일단 이거는 약간 쿠키앤크림 느낌 나는데. 뭐야 이거? 이거 되네. 나이스.
아이, 선달아 뭐하는 거야?
아, 일단 쿠앤크 정답이고. 에헤, 나이스 나이스.
자, 얘들아, 이번에는 자, 갈색이랑 초록색. 이건 뭘까?
갈색을 보아하니 응가가 떠오르는데.
아니, 뭔 응가야.
오, 잠깐만. 초록색은 초코, 그리고 이 연초록색은 녹차. 이거 설마 초코나무의 숲 아닐까?
아, 아니야, 이거 갈색은 응가니까 응가나무의 숲이야.
아니야. 자, 달선이 말대로 초코나무 숲일 수도 있고. 아, 왜 이렇게 아플까? 아, 이거 엄청 아프네. 아, 아니면 또 이거 민트 초코일 수도 있어.
오, 민트 초코? 근데 색깔이 약간 아닌데?
아, 그런가? 그래도 민트 초코 이 색깔도 있던데. 하긴 베스킨라빈스 민트 초코는 이 색깔이 아니긴 해. 아니면은 훈이 말대로 응가나무에.
아, 맞아. 응가나무의 숲일 수 있어.
아니, 응가나무의 숲은 절대 없다고.
엥?
자, 일단 여기고. 자, 가자. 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나저나 너네가 제일 좋아하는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뭐야?
나는 레인보우 샤베트가 제일 좋아.
아, 레인보우 샤베트. 뭐야? 민트 초코. 아, 나이스. 아, 떨어질 뻔했어. 뭐야 이거? 민트 초코였고. 이번엔 뭐지? 색깔이 알록달록한데.
근데 나는 아이스크림 중에 그게 제일 좋더라.
뭔데?
아빠는 외계인.
아니, 엄마는 외계인이라고.
에이, 그러면 선달아, 너는 어떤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이 제일 좋아?
나는 역시 민트 초코지.
아, 민트초코 그 치약을 왜 먹어?
뭐, 치약? 그거 치약 아니거든.
훈이야, 너 지금 말 너무 심했어. 치약 아니야.
에이, 치약이잖아.
잠깐만 얘들아, 이건 맛을 보아니까 약간 상큼하고 달콤한 게, 어? 색깔도 알록달록하고 이거 달선이가 제일 좋아하는 레인보우 샤베트 아닐까?
오, 레인보우 샤베트? 그러게, 색깔이 완전 레인보우 샤베트잖아.
맞는 것 같아.
색깔이 알록달록하고 맛도 상큼하고 달콤하고.
일단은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 네. 자, 가보자. 과연 이게 맞을지 궁금하구만.
아, 선달아, 맛 좀 잘 봐봐. 아닐 수도 있어.
맞아. 이게 아폴로도 있네. 아폴로 딸기 맛도 있고 뭐 이거 분필 맛도 있고.
오, 분필 맛?
아, 분필 맛은 먹으면 안 돼.
일단 가자. 자, 점프 점프. 과연 이게 정답이다. 레인보우 샤베트. 에헤, 맞췄다. 나이스. 자, 정답이었고.
레인보우 샤베트가 상큼하고 달콤해서 진짜 맛있어.
아, 그래. 예. 자, 다시. 뭐 이거.
방금 뭐였지?
자, 일단은 자, 일로 가지고. 아, 뭐야. 아, 얘들아, 그나저나 이것도 색깔이 세 개나 있어. 핑크색, 그리고 노란색, 그리고 하얀색.
이거 나 알 것 같아.
오, 뭔데?
이거는 선달맛 아이스크림이야.
선달맛? 그게 무슨 맛인데?
무슨 맛이긴 돼지고기 맛이지.
뭐? 내가 돼지라는 거야? 아이, 훈이나 이따가 보자. 달선아, 촬영 끝나고 훈이 좀 불러.
알겠어. 훈이야, 너 오늘 혼날 준비해라.
아, 빨리 도망가야겠다. 시청자분들 저 영상 끝나고 바로 갈게요.
아니야. 너 혼날 준비해. 자, 그나저나 이거 뭐지 근데?
색깔이 세 가지 있고 바닐라색.
잠깐만, 여기 정답 있어. 뭐야, 이상한 솜사탕? 아, 이거였네. 아, 이거 깜빡하고 못 맞췄네. 아이, 이상한 훈이 때문에.
이상한 훈이.
얘들아, 그나저나 이건 뭐지? 일단 갈색이 있고 노란색이 있고. 오, 갈색과 노란색?
아, 이거 나 알 것 같아.
너 또 여기 갈색 보고 똥이라고 할 거잖아. 내가 모를 줄 알아?
아, 어떻게 알았지?
그럴 줄 알았어.
아, 아니야, 이번엔 딴 거야. 이건 똥이 아니야.
뭔데 그러면?
이건 응가야.
아이, 그만하라니까. 일단 이거 아무리 봐도 그거야.
오, 뭔데?
내가 1층에서 팔던 거.
아, 아빠는 외계인.
아니, 엄마는 외계인이라니까.
아, 왜 그래 자꾸. 자, 일단은 이거 엄마는 외계인 역시 그 초코칩, 그 초코볼이 맛있지.
맞아, 초코볼을 씹는 맛이 있어.
에, 그래? 그나저나 아빠는 외계인 아니었나?
아니야.
오, 일단 선달아 조심해. 오, 생각보다 이거 무섭다.
아, 맞아, 무서워. 자, 맞아, 이거야, 이거. 이 색깔이었어, 이 초코볼. 이걸 그냥 입안에 넣고 먹으면 아주 맛있지. 자, 가보자. 일단은 엄마는 외계인 나이스. 정답이고.
뭐야, 아빠는 외계인 아니었네.
자, 좋아. 자, 일단은 엄마는 외계인. 얘들아, 근데 뭐지? 색깔이 검은색이 되었는데.
오, 검은색?
어?
검은색 아이스크림이 있어?
있어. 검은색이라고 그 레몬맛 아이스크림 있는데 엄청 맛있거든.
어? 검은색인데 어떻게 레몬 맛이야?
그 블랙 세보레라고 있어.
오, 블랙 세보레?
일단은 이거는 색깔이 좀 이상한데.
자, 일단은 자, 이게 블랙 세보레, 아니 블랙 그 소보루였나? 아니 소보레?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오, 일단 이게 뭐지?
아, 블랙 소보루빵.
소보루빵?
아, 나는 이거는 그 블랙 세보레인가 소보레인가, 아, 아마 그럴 거야. 레몬 맛이 나거든. 아! 자, 블랙 세보레도 아니고 소보레도 아니고 소르베였어.
에이, 뭐야, 이름 다 틀렸네.
에이, 그 세보레 자동차가 있잖아. 그 소보루 빵도 있고. 자, 일단은 이건 색깔을 보아하니까
어? 색깔을 보아하니 선다리 옷 색깔. 그럼 이건 돼지고기 맛이야.
아니야!
일단 이거는 딸기 아니면은 그 체리 주빌레 같은데, 딸기는 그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오, 체리는 체리 주빌레.
어? 체리 죽일래?
아니, 죽이긴 뭘 죽여.
에이, 나는 훈이를 펀치로 날려버리겠어.
안돼, 나 죽이지 마.
자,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한데. 자, 앙! 체리 주빌레 정답이고 나이스, 좋았어. 자, 과연 또 다음 아이스크림은 뭘지 궁금하구만. 자, 이건 뭐지? 색깔이 알록달록한데. 자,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선다라, 그거 무슨 맛이야?
이거는 도라에몽 머리 맛이야.
도라에몽 머리맛?
아, 잠깐만, 깜짝 퀴즈. 가게 이름 알맞은 거. 자, 라빈스, 라벤스. 이거 라빈스 아닌가? 야, 아, 나이스. 이게 선다리 클래스다. 헤헤. 자, 이것도 맞춰볼게. 이건 딱 봐도 왼쪽 같은데. 자, 간다. 야! 일단 그나저나 이거 뭐야 근데. 아, 슈팅스타였어 얘들아.
에이, 역시 파란색 하면 슈팅스타지.
오, 후니맛 아니었나?
야, 훈이야.
아, 또 도망가!
선다리 맛이 돼지고기 맛이라고!
으아!
잠깐! 스마트톡 출시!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아! 위 두 영상도 시청해주세요.